성공적인 bed 안착을 위한 접착제. 저는 이걸 사용합니다. 딱히 사용법이랄 것은 없지만 원하는 부위에 조금만 짜서 얇게 펴발라주면 따로 마르길 기다릴 필요 없이 bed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출력에 적당한 상태로 마릅니다. 대형 출력물의 경우도 테두리만 발라주면 출력물의 가장자리가 수축하는 현상을 줄이는 것에도 도움이 됩니다. 유리면을 활용한 유광 출력이나 코팅 bed의 패턴을 활용하기 위해 접착제를 제거해야 하는 경우 유리 bed는 그냥 scraper로 긁어도 깨끗이 제거되지만 코팅 bed의 경우는 bed가 손상될 수 있으니 물로 씻어내시길 권장합니다. PVA를 주원료로 하는 목공풀은 수용성이라 다 마른 상태에서도 물과 닿으면 이렇게 하얗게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냥 손으로 이렇게 쓱쓱 문질러 씻어내면 됩니다. 끝입니다. 뒤는 PLA와 히팅베드 그리고 왜 PVA를 원료로 하는 접착제를 사용하는지에 대한 뇌피셜이 포함된 내용이니 필요하신 분만 보시면 됩니다. 3D 프린터의 출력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을 꼽으라고 하면 여전히 첫 번째가 bed leveling이고 두 번째가 bed 안착입니다. heating bed의 경우 bed leveling만 잘 맞는다면 어지간해서는 출력물의 이탈이 쉽게 일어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익숙해지는 데는 어느 정도의 경험을 필요로 하죠. auto leveling도 시작은 수동으로 잘 맞춰야 더욱 정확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 leveling이 부족한 부분을 bed 안착으로 해결하기 위해 헤어스프레이를 뿌리거나 bed taping 혹은 ABS 주스를 만들어 사용하는 등의 번거롭고 위험한 방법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얇은 출력물이나 필라멘트의 수축처럼 유저의 숙련도와 관계없이 발생하는 경우는 디자인을 바꿔야 하기도 했었죠. 현재는 heating bed의 표면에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져 실패율이 눈에 띄게 줄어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D 프린터의 출력물 안착은 여전히 신경 쓰이는 문제입니다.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대형 출력물의 경우 베이스가 문제없이 깔리는 것을 보고 퇴근했는데 다음날 누군가 뜨개질하다 패대기 치고 간 상황이 연출될 때입니다. 그나마 이 경우는 양호한 편입니다. 필라멘트 수축으로 출력물이 노즐에 붙어 노즐 자체가 막히는 경우는 더 난감하죠. 그렇다면 이유를 알기 위해 heating bed를 왜 60도로 사용하는지 먼저 알아보죠. 가끔 bed 안착 문제로 heating bed의 온도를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유리전이점이 넘어가면 플라스틱은 안정적인 구조를 유지할 수 없게 되어 부풀거나 왜곡되기도 하기 때문에 히팅 베드의 온도를 올리는 것도 출력물을 안착시키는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되지 못합니다. 아메바 상태라고도 불리는 유리 전이점은 고체와 액체의 중간 상태인 고무와 비슷한 형태로 유리처럼 단단하지만 점성을 띠게 되어 약간의 끈적한 접착력을 가지게 되는 온도를 뜻합니다. PLA의 융점은 160에서 180도가 일반적이지만 제조 공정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 노즐 온도를 190에서 220도 사이의 온도로 사용하죠. 마찬가지로 PLA의 유리 전이점은 60에서 65도가 일반적입니다. 제품마다 차이가 있다고 해도 현재까지 생산되는 PLA의 유리 전이점은 최대 80도를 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PLA 출력에서 히팅 베드를 60도 정도로 사용하는 이유죠. 그래서 유리 전이점이 비슷한 접착제를 사용하면 히팅 베드에 적당히 안정적으로 접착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PVA를 주원료로 하는 목공풀에 대해 챗GPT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답을 얻었습니다. 문제는 이걸 100% 신뢰할 수도 없고 확인할 방법도 없다는 겁니다. 녹는 점을 물어봤을 때 95도라는 답변에 어느 정도 신뢰를 했었지만 유리전이점에 대한 대답은 갑자기 라면이라는 추론으로 바뀌었고 동시에 신뢰도는 100% 하락했습니다.
95도 라면? 라면? 네가 95도라 그랬잖아!
관련 자료를 찾아보려고 3주를 투자했지만 아무래도 제조사들의 노하우와 관련된 것이니 인터넷상에서는 정보를 얻기 힘들었고 논문들 또한 폴리비닐 아세테이트에 대한 것만 있었지 이걸 베이스로 다른 재료를 합성한 목공풀에 대한 세부 정보를 얻기는 힘들었습니다.
내 3주!
그래서 저도 몇 종류의 접착제를 사용한 신뢰성 제로에 손으로 만져보는 테스트를 <laughs> 해봤습니다. 먼저 폴리비닐 아세테이트 PVA를 주원료로 한 목공풀을 바르고요. 히팅 베드의 온도를 60도로 올려 굳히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뭐랄까 고무판의 쫀쫀함과 약간의 접착성이 느껴집니다. 일단 이걸 완전히 말린 후 다시 온도를 올려 이 상태로 되돌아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유리전이점이 60도 정도라면 다시 히팅 베드를 재가열했을 때 지금과 비슷한 탄성을 지니겠죠. 자, 1시간 40분이 지났습니다. 이 정도면 완전히 말랐겠죠. 만져보면 원래 목공풀이 고무 같은 성질이 있어 고무판과 같은 느낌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데 큰 차이는 아니지만 좀 더 굳어있네요. 다시 재가열하겠습니다. 완전 말린 후와는 다르게 처음 발랐을 때와 비슷한 쫀득함이 있습니다. 역시 말랐을 때와 미세한 차이지만 손으로 느껴지는 차이입니다. 접착 강도도 너무 강하지도 약하지도 않게 적절해 괜찮은 편입니다. 어쩌면 유리전이점이 정말로 60도 정도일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뇌피셜입니다. 그런데 이거 성분표를 보면 독성이 있습니다. 사용하실 때는 꼭 환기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종이나라 목공용 만능본드입니다. EVA를 기본 베이스로 만들어졌고 플라스틱 접착이 가능하다고 해서 구입해봤습니다. 앞서와 같은 방법으로 테스트했습니다. 히팅베드 가열 후 탄성은 PVA보다 더 적었습니다. 완전히 굳은 후 탄성 역시 PVA보다 더 적습니다. 재가열했을 때는 처음에 탄성보다는 조금 줄어든 느낌입니다. 단단한 고무판 느낌이네요. 와, 이건 더 단단하게 붙었습니다. 바닥이 넓은 출력물은 제거 시 힘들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들 만큼 단단하게 붙었습니다. ABS나 나일론 등 수축이 심한 재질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꽤 수축이 심한 나일론을 출력해봤는데 호호호, 이거 잘 됩니다. 그런데 이게 물에 불긴 하는데 수용성이 아니라 PVA처럼 물에 녹지는 않고 필름처럼 벗겨집니다. 어쩌면 코팅 베드의 재질에 따라 제거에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겠네요. 착풀입니다. 폴리비닐 아세테이트를 주 원료로 한다고 해서 구입해 봤습니다. 그런데 이 착풀은 액체풀만 PVA 재질이고 같은 이름의 고체풀은 재질이 다릅니다. 얇게 발려서 좋긴 한데 그만큼 탄성 확인을 손가락으로 하기는 어렵네요. PVA지만 종이나라 목공용 만능본드와 비슷한 접착력입니다. 역시나 바닥이 넓은 경우는 제거 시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수용성이라 물에 잘 녹습니다. 웬만한 재질의 출력에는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역시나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솔릭스 목공풀입니다. 그런데 30에서 40도의 온도에서 완전히 굳어버려 베드용 접착제로서는 기능을 할 수 없었습니다. 일반적인 다이소 종이나라 고체풀입니다. 딱풀과 같은 재질입니다. 대부분 PVP로 되어 있는데 마르는 정도는 PVA와 비슷하지만 쫀쫀함은 덜합니다. 베드용 접착제로는 강도가 약하더라고요. 그리고 아크릴 수지로 만들어진 물풀입니다. 국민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 문방구에서 쉽게 구입하셨던 풀입니다. 이것도 솔릭스 목공풀과 비슷하게 60도에서 접착력이 사라집니다. 이게 유리전이점과 관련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 자료 수집이 망했으므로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수용성 접착제 중 굳었다가도 재가열 시 특정 온도에서 다시 고무화가 진행되는 접착제들은 테스트해볼 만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자석 시트에 스프링 강판을 사용하는 코팅 베드가 이 유리전이점을 이용한 베드들이죠. 개인적으로는 이런 접착제를 사용하는 번거로움과 비용을 줄여줄 수 있는 올인원 코팅 베드가 얼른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